시즌 쓰리 악세 옵션 보는 법. 어떤 악세가 유효일까? 유물 악세가 이게 과연 사용을 할 수 있냐? 이거 그냥 쓰레기 아니냐? 과연 유물 악세 이거 뭐 킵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지금 유물 악세 연마해도 되냐? 그리고 또 이제 고대 악세를 미리 준비하는 법. 자, 일단은 품질인데 품질이 삼십사부터는 깨달음이 이로 나옵니다. 그리고 육십칠부터 깨달음이 삼으로 나와요. 그냥 삼분의 일씩이죠. 목걸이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자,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데 품질이 높다고 무조건 힘민지가 높은 게 아니다. 품질이 삼십삼, 육십육, 구십구 보시면 힘민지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백이랑 똑같죠. 정확하게는 지금 이거는 백이랑 똑같죠. 똑같죠? 이게 왜 이러냐? 자, 품질이 삼십사부터 깨달음 이지, 육십칠부터 깨달음 삼. 그래서 삼십사가 되면 품질이 일이 되는 거예요. 육십칠도 일이 되는 거야. 깨달음을 주는 대신 품질 압수 삼십삼, 깨달음 일을, 일을 주는 대신 품질을 삼십삼 압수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품질이 이제 육십칠이 되면은 깨달음 수치는 더 높죠. 깨달음 이제 이에서 삼이 됐는데 오히려 힘민지는 낮아지는 상황이 됩니다. 또 추가로 같은 품질이어도 힘민지가 높고 체력이 낮은 경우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같은 품질이어도 보시면은 얘가 힘민지가 천이 더 높아요. 같은 구십인데. 그 대신 얘가 체력이 더 낮아. 힘민지 플러스 체력이에요. 품질이어도. 그러니까 목걸이랑 똑같은 거야. 여러분들이 품질 구십 목걸이를 똑같이 사도 어떤 거는 특화 오백에 치명 사백팔십인 게 있잖아. 그리고 어떤 거는 치명이 사백구십에 특화 사백구십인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합이죠, 합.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서포터가 아닌 이상 같은 품질이어도 힘민지가 더 높은 게 좋겠죠. 그리고 품백은 동일하다. 이게 꽤 차이가 나는 편이야. 어, 품백은 근데 똑같아요. 어차피 max라서. 자, 그리고 이제 고대랑 유물 비교인데, 자, 일단은 같은 품질 기준으로 기본 힘민지와 체력압 수치는 동일하다. 예, 그러니까 기본 이 수치 있지, 똑같아요. 지금 이거 차이 나는 거는 앞에서 말했지. 같은 품질이어도 힘민지가 높은 대신 얘가 체력이 좀 더 높은 거죠. 그리고 연마 효과, 이 특수 효과 있잖아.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보시면은 파티원 보호막 효과 똑같고 무공 똑같죠. 연마 효과도 똑같아. 그리고 연마를 하면은 힘민지도 상승을 하거든. 그것도 똑같아. 그것도 똑같아. 근데 뭐가 차이 나냐? 연마시 깨달음 수치가 일씩 차이가 난다. 근데 우리가 연마를 세 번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깨달음 수치가 삼연마 기준으로 삼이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이 깨달음 수치 빼고는 다 똑같아요. 다. 자, 그리고 이제 장신구 연마인데, 자, 일단 장신구 연마를 하려면은 골드와 영롱한 보석 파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영롱한 보석 파편은 유물악세를 갈면 한 개, 고대 아뮬렛을 갈면 한 개, 고대 악세를 갈면 세 개가 나옵니다. 그 유물 장신구 연마 같은 경우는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총 육십 개가 필요하고 삼 단계까지, 고대 장신구는 사백오십 개입니다. 그리고 이 유물 장신구를 육십 개를 써서 삼 단계까지 한 거를 분해하면 스물네 개를 돌려줘요. 자, 그리고 현재 휴게 아닌 거 기준으로 아게오로스랑 아비도스 이를 돌면은 하루에 파편이 스무 개에서 스물두 개가 수급이 됩니다. 제가 이게 여섯 개를 다 측정해 봤는데 딱 스무 개에서 스물두 개야. 또 근데 꼼수로 좀 채울 수 있거든. 어떻게 하냐. 이 같은 원정대 같은 경우는 하루 최대 거래 횟수 제한 물품을 이십 개씩 같은 원정대로 보낼 수 있어. 이거 패치된 지 조금 됐죠. 페온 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루에 딱 스무 개 나온다 했잖아. 그래서 이 스무 개를 캐릭터 부캐릭터를 그냥 자동 분해를 다 끈 다음에 본캐한테 이걸 몰빵이 가능하다. 하루에 스무 개씩. 그러면은 일주일 자체 수급이 백사십에서 백오십 개가 되고 이십 개 몰아주기 하면 또 백사십 개가 돼서 일주일에 이 영롱한 보석 파편을 한 이백팔십 개 정도를 모을 수 있다. 뭐 베이모스까지 합치면 거의 뭐 삼백 개 가까이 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을 수 있어요, 보석 파편을. 자, 아크패시브 깨달음. 지금 우리가 하려는 게 유물악세를 쓸 수 있냐 없냐를 지금 보려는 거잖아. 자, 그럼 뭐를 봐야겠어요? 그러면 유물악세가 지금 뭐라 했어? 고대악세보다 깨달음 삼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했죠, 제가. 그러면 이 깨달음 삼 포인트가 얼마나 가치, value를 가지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러려면 일단 깨달음을 한번 살짝 살펴봐야 돼. 유물악세로는 이제 최대 사십육 포인트, 고대악세로는 육십일 포인트가 되고, 전투 레벨에서 이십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깨달음 포인트 물약이 이렇게 된다. 지금 삼 포인트랑 오 포인트가 있는데 나중에 더 나올 거예요. 나중에 더 나올 건데 지금 현재 세 개. 크림슨 네일의 해도 이거는 아직 안 됩니다. 이건 아직 안 돼요. 그 다 구현이 안 돼 있고, 이거는 되고, 그리고 평판은 이제 끝나지 않는 싸움이 있는데 이거는 칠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 포인트 물약은 필드보스에서 나와. 그래서 유물 악세 기준으로 현재 최대 칠십칠 개, 고대 악세 기준으로는 구십이 개, 칠월 이십오일 이전으로는 팔십구 개, 칠십사 개가 맥시멈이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맥시멈이 칠십칠에 구십이지. 고대 악세를 유물 악세로 한 개 바꿀 때마다 삼 포인트씩 손해를 봅니다. 삼 포인트씩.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크패시브 깨달음이 단계를 넘어가려면 이게 이십사 포인트씩 필요하거든. 이십사 포인트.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네 번째 단계에 일 레벨까지 찍으려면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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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서 팔십 포인트. 그리고 이 단계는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에서 팔십팔 포인트가 필요해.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사이드 특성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이 포인트씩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아크패시브 이 깨달음 같은 경우는 일에서 삼 단계를 모두 찍으면은 기존 직각이랑 효과가 거의 똑같아요. 딜적으로는. 거기에 이제 뭐 사이드 효과가 뭐 직업마다 있죠. 뭐 알카 같은 경우 뭐 무태심판 시간 는다든가, 뭐 지금 초심 같은 경우는 뭐 마나 소모량이 좀 줄어든다든가. 일단은 딜적으로는 일에서 삼 단계까지 비슷해요. 이건 뭐 직업마다 다른데. 그리고 이제 사 단계부터 유의미한 차이가 생깁니다. 초심 기준 이 근원의 엘리멘탈이 일 레벨이 뭐 한 팔 퍼센트, 이 레벨이 십오 퍼센트, 삼 레벨이 한 이십이 퍼센트 한다. 사이드 특성, 이 치명적인 체술, 이거는 뭐 치적 늘어나고 여기 오이배만은 뭐 일반 스킬 쓰면 오이 기술 세지고 뭐 그런 게 있는데, 대충 사이드 특성 레벨당 한 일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딜기대값을 가져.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특성이 이 포인트를 써서 일, 일 퍼센트잖아. 근데 이거는 팔 포인트 기준으로도 팔 퍼센트니까 이게 훨씬 좋죠. 이게 포인트당 영 점 오 퍼센트 효율이고 이거는 포인트당 일 퍼센트 효율이니까. 그래서 메인 특성 사 단계의 삼 레벨부터 이후 사이드 특성을 찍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고대 악세에서 유물 악세를 가면은 한 부위당 삼 포인트를 손해보기 때문에 사이드가 사이드 기준으로 일 점 오 레벨 손해지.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퍼센트가 되는 거야. 예. 근데 그게 어떤 거 기준으로? 일단은 메인 노드 다 찍었다는 기준. 그게 구십육 포인트. 그렇기 때문에 이 유물 악세 같은 경우는 연마 효과만으로 만약 고대 악세보다 일 점 팔 퍼센트 이상 좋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깨달음 포인트 삼이 value가 일 점 팔인 거야. 대충 잡았을 때. 깨달음 포인트 삼은 일 점 팔인 거죠. 일 점 팔. 그렇기 때문에 연마 효과만으로 일 점 팔을 챙길 수 있다 하면 유물에서 고대가 가능하다. 근데 문제는 뭐냐? 메인을 다 찍었을 때. 그러니까 구십육 포인트가 됐을 때. 자, 근데 문제는 현재 우리가 구현된 물약으로 할 수 있는 건 구십이 포인트. 그렇기 때문에 이 구십육 포인트는 애초에 먼 미래다. 먼 미래고 애초에 연마 효과만으로 일 점 팔 퍼센트 채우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고대 악세가 아예 연마 효과가 안 돼 있진 않을, 않을 테니까. 그리고 이러면 이제 유물악세 한 개만 들어간다 해도 이게 사실상 그럼 구십구 포인트잖아. 구십구 포인트면은 내실 물약이 세 개가 더 나와야 돼. 딜러는 그냥 꿈에도 꾸지 마라. 그냥 딜러는 무조건 고대예요. 무조건. 딜러는 무조건 고대가 좋아요. 자, 하지만 이제 서포터. 서포터는 가능하다. 왜 그러냐? 서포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합창의 세레나데 팔 포인트 찍을 때 버블이 네 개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팔을 더 찍으면은 절구 범위가 <laughs> 늘어나요. 쓸모없죠. 그리고 홀라 같은 경우도 신성의 오라 범위가 또 늘어나요. 팔 포인트 더 찍으면. 큰 의미가 없죠. 도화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찍으면 좋긴 해. 얘는 수치가 늘어나거든. 그래가지고 바드랑 홀라는 팔 포만 찍어도 돼. 팔 포만. 굳이 뭐 안 찍어도 돼요. 실제로 아마 사이드를 먼저 찍을 확률이 높아요. 바드랑 홀라는 합창의 세레나데 깊어진 신앙 일 레벨만 찍고 사이드를 먼저 찍을 확률이 높아. 근데 이제 문제는 사이드도 별로 맞돌이가 없다. 사이드도 맞돌이가. 그래가지고 바드랑 홀리나이트 같은 경우는 사실 유물 악세를 어느 정도 섞을 수 있어. 그냥 팔십 호만 있으면 돼. 팔십 호만 있으면 대충 가성비로 유물 악세를 써도 큰 상관없습니다. 큰 상관없어. 도화가는 찍, 찍는 게 좋아요. 아, 사실 도화가도 안 찍어도 돼요. 딜러에 비하면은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애초에 저물어 가는 달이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라서 어 그냥 뭐 대충 써도 되죠. 도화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서포터 같은 경우 유물 악세를 그래도 일부 사용 가능하다. 아니면은 뭐 그냥 고대 악세 품질 육십육 도 아주 맞돌이. 그죠? 깨달음 일 포인트 손해봐도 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딜러는 all 고대 악세, 먼 미래 깨달음 포인트 물약이 많이 풀리면 최소 칠 포 이상 더. 어. 연마 종결 유물 악세는 사용이 가능하다. 고대 악세랑 일 점 팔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난다면. 근데 애초에 일 점 팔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것도 힘들고, 아, 뭐, 뭔 유물이여. 그리고 개짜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딜러는 그냥 진짜 고대 악세야. 그리고 애초에 물약이 한 칠 포 이상, 그러니까 세 개 이상 풀렸으면 그때쯤 어차피 고대 악세 가격 내려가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딜러는 안 씁니다. 바드 홀라의 경우 유물 악세 섞어 쓰기 가능.
플러스 품질 육십육, 고대 악세 good. 자, 근데 그럼 유물 악세는 어디서 쓰냐? 쓸 수 있는 데가 있다. 유일하게 있어. 에기르 노멀이 만약에 천육백육십, 뭐 아니면 뭐 천육백사십으로 나와요. 뭐 이렇게 나온다고 쳐봐. 천육백육십에서 천육백칠십구 사이는 고대 악세를 못 쓰잖아. 근데 고대 풀계승은 가능하잖아. 그러면 내, 내가 앞에 영상에서 뭐라 했어? 고대 장비 풀계승만 하면 아크 패시브가 무조건 세다고 했잖아. 유물 악세 껴도 전설각인서에. 그렇기 때문에 천육백육십에서 천육백칠십구 라인에서 천육백팔십 찍기 찍어야 이제 고대 악세 되니까 에기르 풀세트 플러스 유물 악세 구간이 존재는 한다. 육십에서 칠십구까지. 근데 이게 그 구간에 있는 사람들이 유물악세 빡세게 맞추겠어요? 그냥 대충 카던 돌아서 먹은 거 대충 사면마에서 쓰지 않겠어요? 어차피 종결도 아니고 쓰다 버려야 되잖아. 팔십 되자마자 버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대충 줍줍, 줍줍 해가지고 하지 그냥 의미가 없다 이거는. 그래서 뭐, 뭐 이거 그냥 쓸 순 있어요. 쓸 순 있어. 자, 자동 분해 설정은 이제 티어 사에서는 자동 분해가 한 가지 항목이라도 만족하면 즉시 분해가 돼요. 일에서 삼 같은 경우는 다 만족해야 갈렸는데 이제 이거는 한 개만 만족하면 그냥 갈립니다. 그다지 중요하진 않아요. 요렇게 일단 육십 미만은 다 갈려. 그럼 이제 육십 이상이 다 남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고대랑 유물을 따로 분해해야 되는데, 사실 저는 사실 유물은 그냥 다 갈아도 된다 마인드긴 해. 훈백 정도 아니면은. 근데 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뭐 구십오 이하는 싹 다 갈고 뭐 구십육 이상 일단 킵. 근데 지금 뭐 구십팔, 구십구도 어차피 뭐 백 골드, 이백 골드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의미 없다고 생각해. 사실 그냥 다, 다 갈아도 됩니다, 유물은. 그리고 고대 같은 경우는 이게 육십칠부터 깨달음이 풀이거든. 근데 그래도 육십 이상으로 제가 잡은 이유가 육십에서 육십육을 일단 킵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육십칠 이상은 확실히 깨달음 수치가 max기 때문에 득이 맞거든? 그리고 이 육십에서 육십육은 앞에서 뭐라 했어? 깨달음 수치는 낮은데 힘민지는 더 높잖아. 육십육이 오히려 육십칠보다 훨씬 높죠. 육십육은 품질 구십구랑 힘민지가 똑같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육십칠 이상 고대 악세가 정말 너무 귀하다면은 이게 육십육을 쓰는 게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어. 애초에 이 육십육을 써도 고대 악세보단 무조건 좋아요. 유물 악세보다. 깨달음이 이가 더 높기 때문에. 일 차인데 이게 연마하면 삼이 더 높아지니까. 근데 또 영롱한 보석 파편 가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킵. 육십에서 육십육도 내 생각에 일단은 킵. 이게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 뭐 결국엔 쓰레기일 수도 있는데 당장은 뭐 그냥 파편 세 개 때문에 가는 것보단 일단은 킵. 자, 결론. 유물악세 연마를 오늘 애초에 제가 한 이유, 이 영상을 찍은 이유, 유물악세 연마 제발 스탑. 제발 하지 마라. 에이, 골드 뭐 육백 골드 뭐 얼마 안 하잖아. 딸깍. 뭐 이럴 수 있어. 천이백 골드 딸깍. 골드가 문제가 아니다. 영롱한 보석 파편 이게 존내 아깝다. 앞에서 뭐라 했냐, 일주일 기본으로 이게 백사십 개가 되고 부캐 몰빵 해야지 이제 이백팔십 개잖아 일주일에. 자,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 에기르 클리어 이후 우리가 만약에 고대 풀 세팅을 하면은 몇 개 필요해? 한 부위당 사백오십 개, 다섯 부위 이천이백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근데 지금 일주일에 수급되는 게 이백팔십 개야. 내가 지금 본캐가 삼백칠십구 개가 있어요. 한 개도 안 나와요, 악세 풀연마가. 그러니까 이게 압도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기르 이후 고대 악세를 갈 생각이잖아? 그럼 절대 이걸 쓰면 안 돼. 그리고 와, 나는 진짜 천천히 해야겠다, 아, 난 개쌀먹 해야지, 이런 마인드인 분들도 아끼는 게 좋아. 왜냐? 에기르 이후 여러분들이 품질 육십 이상, 뭐 웬만하면 육십칠 이상이 좋겠죠. 이거를 이제 삼연마 해가지고 팔잖아? 그러면은 이게 파편값 때문에 좀 거지같이 나와도 옵션이 팔릴 수 있다는 거죠. 당장 파편이 부족하니까 파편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파편이 우리가 이제 거래는 안 되니까. 그러니까 좀 거지같이 나와도 파편값으로 어느 정도 가격이 나갈 거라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파편 프리미엄 붙는 거야 어느 정도. 그러니까 고대 다섯 부위를 당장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깨달음 수치가 훨씬 중요하니까. 육십칠 이상은 확실히 유효, 육십에서 육십육은 좀 봐야 할 듯. 그리고 유물악세는 정말 쓸 곳이 없다. 골드 얼마 안 든다고 연마하지 마세요. 파편이 존내 아깝다. 이게 뭐 값어치가 나중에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아까운 거는 팩트. 어떻게 해도 아까워. 어차피 유물악세 쓸 데가 없다고. 이 왜 쓰레기에 이거를 쓰는 거야. 쓰레기에 아까운 파편, 아까운 골드 쓰지 마라. 서포터의 경우 유물 악세를 쓸 수 있지만 이것도 먼 미래의 일. 그러니까 이것도 서포터는 그래도 유물 악세 쓸 수 있지 않나요, 포셔님 이러시는데, 저는 이것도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이게 어차피 장신구 연마가 이건 거래가 되잖아, 연마를 한 게. 그렇기 때문에 딜러들이 이 연마를 하다가 서포트 옵션이 무조건 나옵니다. 나오겠죠. 어, 지금도 뭐 팔찌 돌리다 양로, 양로 비수 막 뜨잖아. 그럼 그걸 어차피 딜러들이 고대 악세를 겁나 팔 거예요. 근데 그게 비싸겠어요? 서포터 옵션 뭐 비싸겠어? 무조건 쌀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서포터도 별로 추천을 하진 않는다. 뭐 쓸 순 있어요. 쓸 순 있다. 아, 비싸긴 하겠지 초반에는. 근데 딜러에 비해는 훨씬 쌀 거 아니야. 그리고 결국엔 내려갈 거 아니야. 서포 거는 무조건 싸요. 서포 건 무조건 싸, 무조건. 그래가지고 아, 일단 뭐 유물 쓰지 말라고. 그니까 아, 유물 그냥 써도 되는데 뭐 그냥 쓰지 말라고. 당장 이 파편을 쓰지 말라는 게 메인 그거잖아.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